전설의 시작 별 두 개짜리로 갑니다. 자, 앞에 씌웠던 세 가지 대지를 흔들다, 그 공포 또다시 수고하세요 세트, 요렇게는 이미 클리어를 한 상태고요. 멜랑콜리 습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성의 체력이 팔만이네요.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. 쉬울 것 같죠, 약간. 요 두 마리랑 고양이 유에프오 요렇게 일단 뽑아주고, 중간중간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고양이 벽을 조금씩 뽑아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쿠 하나 뽑아주고, 고양이 벽 한 마리씩 뽑아주고, 예비용으로 유에프오 하나 뽑아주고요. 그 다음에 고양이 발키리 뽑으면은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죠? 발키리가 속도 자체가 빠르기 때문에 금방 갈 것 같아요. 와우, 돼지가 나왔구만. 돼지왕. 돼지왕도 사실 뭐 그렇게 강력한 적이 아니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뭐 쿠도 있고. 자, 벌써 끝나버렸어요. 이제 뭐 거의 끝났다고 볼 수가 있죠. 이제 성의 체력만 떨어지면은 끝납니다. 요렇게 탱글탱글 광장 성의 체력이 구만. 구만이면은 한 십만 넘어가기 전까지는 그렇게 힘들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도 어렵지 않게 넘어가지 않을까. 일단 별 두 개이기 때문에 별 두 개까지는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. 이제 조금 시간을 기다리면서 쿠 하나 뽑아주고 발키리 뽑아주고, 거의 뭐 보통은 이 패턴이면은 거의 지금까지는 뭐 거의 끝났었어요. 쿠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이 벽이 또 워낙 세기도 세고 많기 때문에 뭐 한 방에 죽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성을 한번 쳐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현재까지는 어려움 없이 무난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.
유에프오도 좀 뽑아주고. 뭐가 슬슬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죠. 자, 냥코대포 발사 준비됐고요. 오! 그 펭귄들이 가장 강력한 적이었구만. 거저였죠? 애정의 눈빛. 자, 십만입니다. 이제 슬슬 조금 어려워지는 난이도가 된 것 같아요. 자, 고양이 벽들을 소환을 좀 해주고, 확실히 코스트가 저렴해가지고 빽빽하게 들어서는 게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얘네 꼬마 고양이들이 <laughs> 키가 작아가지고 이동 속도가 조금 더 느린 것 같죠? 와, 고릴라. 고릴라도 뭐 이 정도면은, 고릴라 정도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. 오, 전체 공격을 하잖아, 이 자식 봐라. 하지만 발키리 앞에서는 무용지물이다. 금방 끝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녀석들도 어렵지 않게 금방 끝났다. 별 두 개까지는 뭐 충분히 좀 여유 있게 끝나는 것 같아요. 목장의 수호자. 요거 다음이 끝인가? 생각보다 잘 나가고 있죠. 자, 벌써 발키리 뽑고요. 오케이. 공격력, 공격만 하는 애들만 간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? 그래도 혹시 불안하니까 한 두 마리 뽑아줄게요. 야, 코끼리 나왔네. 코끼리도 또 전체 공격이죠. 코끼리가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그래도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여기 있는 애들이, 센 애들이 데미지나 요런 게 약간 약해져서 나온 것 같아가지고 뽕! 끝나버렸죠? 마지막 스테이지, 잠자는 라이온. 별 두 개짜리 마지막 스테이지, 잠자는 라이온. 성체력은 십이만. 성체력이 십이만이면은 그렇게 어려운 스테이지는 아닌 것 같아요.
마지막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은 어려울 수 있는데 십이만이면은 그래도 충분히 기본 캐릭터들이 이십 레벨까지 다 찍으신 분들은 아마 좀 무난하게 깨지 않을까, 약간 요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느 정도 돈이 좀 모이면은 마찬가지로 쿠를 바로 뽑아주도록 할게요. 그 전에 고양이 벽 한 마리씩 중간중간에 텀 많이 안 생기게 하나씩 뽑아주도록 하고, 이제 돈이 모이면은 고양이 유에프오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유에프오가 데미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많이 여러모로 많이 쓰일 수가 있어요. 근데 공격력이 좋은 대신 단점이 체력이 너무 약해요. 고양이 유에프오가. 냥코대포는 아직 조금 아껴뒀다가 어떤 녀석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아껴두고 조금 있다가 좀 센 녀석이 나오면은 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죠. 구독! 어, 검은 적도 이제 조금씩 나오고, 오호, 요 녀석 봐라. 어, 발키리 두 마리 나이스. 두 마리면은 뭐 그냥 뭐 대충 해도 거의 끝이죠. 아키라 하나 뽑아줄게요. 뽑기 전에, 도착하기 전에 끝나버렸네. 오케이. 통조림 삼십 개랑 통솔력 회복.